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총회가 칼부림 사건을 일으킨 황규철 전 총무에 대해 면직과 출교라는 중징계를 내렸습니다. 칼에 찔린 박아무개 목사 역시 황 목사와 마찬가지로 면직, 출교를 당하게 됐습니다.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.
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 실행위원들은 황규철 전 총무의 징계에 대해 이견이 없었습니다. 백여 명의 실행위원들은 칼부림 사건을 일으킨 황규철 전 총무를 면직함과 동시에 출교하자는 안건에 만장일치로 동의했습니다. 실행위원들은 예장합동총회의 전 총무를 지낸 사람이 칼부림이라는 있어서는 안 될 일을 저질렀다며 이번에는 강한 징계가 필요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. 또 목사의 신분으로서 기독교와 교단, 교회의 위상을 심각하게 훼손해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의 길을 훼방했다고 덧붙였습니다. 칼에 찔린 박아무개 목사 역시 황 목사와 마찬가지로 면직과 출교 처분을 받았습니다. 다만 황 목사의 면직과 출교가 확정되기 위해서는 노회의 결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. 목사의 면직과 출교는 노회가 결정하기 때문입니다. 평동노회는 지난 육 일 열린 가을 정기노회에서 이미 황규철 목사를 제명한 바 있기 때문에 면직 출교 결정도 쉽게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. 평동노회 관계자는 노회원들이 황규철 목사의 전행에 실망을 많이 한 상태라며 별다른 이견 없이 면직과 출교가 결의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황규철 목사의 면직 출교도 가능한
가능한 거죠. 뭐 가능하겠죠. 뭐 노회 정서를 들어보면 알겠지만 지금 총회에서 지시 내려오는데 우리가 뭐 강력하게 거부해가 우리가 있는 노회원들이 피해볼 건 없잖아요.
평동노회는 빠른 시일 내에 임시노회를 열어 황 목사와 박 목사의 치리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. 노회의 결의 절차만 남았을 뿐 사실상 황 목사와 박 목사의 면직과 출교는 확정된 겁니다. 예장합동총회는 이 밖에도 황 목사에 대해 전 총무에 대한 예우를 박탈함과 동시에 총회 명부에서도 삭제하기로 결의했습니다. CBS뉴스 이승규입니다.